현재 시각 한 시 삼십칠 분.
어가면 좋을 텐데.
뺐어.
와.
아, 아주 캠프파이어 온 느낌.
아, 진짜 부드러워.
정답 소크라테스.
정답.
아.
저희 여섯 병째예요 지금.
지금 막 그냥 자빠지고 뒤로 자빠지고 머리 박고 막 지금 난리 났습니다 여러분들 지금. 여기는 애니 파티. 술 먹으면서도 애니를 봐요.
아, 큰일 났네.
아, 여기가 유일한 정상 파티인가요?
저 세 솔직하게 말할게요. 재밌어. 너무 재밌어.
연주랑 시현이랑 사귀고 있잖아요.
네.
근데 연주랑 시현이랑 뭐 비밀 얘기한다고 막 들어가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전혀 하나씩 보더라고요.
그거 어떻게 생각하시죠?
귀여워요.
귀엽다고? 아니 저기요.
아, 그만해! 아, 그만!
얼굴이 왜 이렇게 빨개?
세현 씨 지금 몇 시죠?
세 시 이십 분입니다.
연주 오늘 슬퍼?
아니요.
오늘 안 슬퍼?
네.
슬프잖아. 방금 전까지 자존감 좀 높였다. <laughs> 소주를 찾는 지우.
야, 나도 한 잔만.
음.
짠 따랐네. 미치겠네. 이게 뭐 하는 거야?
제정신 아니요.
여기 죄송한데 진짜 오해하시는 게 있는데 저 진짜 저 진짜 겁나 멀쩡해요. 저 목소리도 하나도 안 올라가고.
그러면서 왜 그거 마시냐?
그냥 앉으면 안 되냐?
김인호님 영광인 줄 아세요? 제가 여기 폰케이스 뒤에 넣고 다닐 거예요.
너 누구냐? 아이씨, 너 누군데 내 안경 쓰고 있어? 야,
귀엽고 깜찍하고 섹시하게 베스킨라빈스
야,
쏘리.
원 일
삼.
<laughs> 뭐야 뭐야.
아, 섹시하게.
십. 하세요, 하세요, 하세요. 빠지는 거 없어요.
오빠 섹시하게 해주세요.
어, 그거 하자. 오렌지.
오렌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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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오렌지.
주고 싶은 사람 줘.
오렌지, 오렌지, 오.
오렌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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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
오렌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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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
오렌지.
리액션 보자.
아씨.
여러분들, 이거 누가 뜯어서 이렇게 가루까지 부어놓고 넣어놨는데 이거 누굽니까?
예.
야, 누구냐?
저요? 유시현이요.
뭔 소리야?
뭐야?
내 소리 하지 마.
아 진짜 진짜야.
아, 내가 컵라면을 뜯은 기억이 없는데 무슨 소리 하는 거야?
시현이는 기억이 없습니다.
술 취했다고 억까하지 마.
아니 라면 먹고 잘게. 너네 빨리 들어가서 자 이랬어.
그래서 내가 너 그냥 뜯어 말려서 재웠잖아.
<laughs> 선생님, 와, 자세가 거의 지금 거의 뭐 사십 대 아저씨 같아요. 나는 현재 술이 깨지 않았다. 손! 뭐야? 어, 차 타고 가다가 다 토하겠는데?
차에서 창문에서 으
아유. <laughs> 토할 때는 창문을 열고 토해 주시기 바랍니다. 꼭 먼저 말하고요. 그럼 저희가 창문을 이렇게 찍으려니까. <laughs> 세현이 결국 라면 끓여 먹었어요?
어, 살 것 같은.
<laughs> 근데 왜 티스푼으로 먹어?
더러워요, 젓가락이.
<laughs> 저, 젓가락이 없을 줄은 몰랐지 뭐야.
이건 생각 못했네요.
그리고 오늘의 라면 담당자는? 응, 자면 그만이야. <laughs>
빠져가지고 그냥.